신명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네 형제가 네게서 멀거나 또는 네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니라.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네가 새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같이 봅니다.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에 네 귀에 술을 만들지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송아, 너는 참 대견하다, 대견하다. 엄지척 변함없이 새벽 제단을 지키는 집사님은 참 훌륭하십니다. 훌륭하십니다. 이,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 신명기는 축복의 디자인을 하고 있는 책이다. 그래서 축복의 이 디엔에이가 가득 흐르는 책이다. 그런 말씀을 수시로 하지 않습니까? 오늘 또 칠 절 마지막에 보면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제목도 그대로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우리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는 것은 모든 사람의 꿈입니다. 근데 이 꿈을 다 누리기를 원하면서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나 갖고 싶은 대로 갖고, 내 인생의 계획대로 살고 싶고. 음, 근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늘 우리의 기도 생활도 우리의 신앙 생활도 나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안 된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 따라 질서 따라 어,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은 어떻게 하든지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를 쓸 때에 우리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게 된다. 거듭 거듭 부탁은 어떻게 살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자. 꼭 말씀대로. 음, 어떻게 새벽기도 한 삼 년 하면 변화될까요? 변화된 게 우리가 과연 뭐가 있는지 잘 돌아보면서 자 보십시다. 복을 누리고 장수하기 위해서는 첫째로 반드시 형제를 도와라. 이걸 얘기해. 반드시 형제를 도와라. 이 반드시란 말이 오늘 일 절 하반절에도 보면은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이 소나 양이 길을 잃어버린 것이 보다 반드시 어떠한 일이 있어도 꼭 기억하고, 예. 그래서 이 반드시 반드시 음, 형제를 도와라. 뭐, 예, 형제가 잃어버린 것을 형제에게 돌리라. 다시 찾아줘. 잃어버린 것을. 오늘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형제가 잃어버린 것을 꼭 찾아줄 필요가 있어요. 뭘 찾아줘야 될까? 기도를 찾아두고, 섬김을 찾아주고, 감사를 찾아주고, 은혜를 찾아주고, 내가 찾았으면은 이웃을, 형제를 찾아주고, 형제가 잃어버린 것이 있으면 내가 찾아주고. 꼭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이 한 교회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이 타성에 젖어서 형제에게 찾아줘야 할 것을 찾아주지 못하고, 형제는 형제, 나는 나. 그리고 열 번 잘했다고 해도 한 번 섭섭하면 그 섭섭한 것 때문에 그 다음에는 이 관계가 껄끄러워지거든. 이걸 극복을 해야 돼. 꼭 잃어버린 것을 찾아줍시다. 음, 기쁨을 잃어버렸거든 기쁨을 찾아주고, 서로 관계에 환한 미소를 잃어버렸거든 서로 찾아주고. 네, 꼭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요. 찾아주면은 그 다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가. 예를 들어서 건강을 잃어버린 사람이 건강을 찾았으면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되는가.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요. 물질이 없는 사람이 물질을 찾고, 직장이 없는 사람이 직장을 찾았어요. 그러면 하나님하고, 직장 없다가 직장 없을 때는 하나님 찾고 기도하다가 직장 생기면 기도 안 한다면 하나님은 오히려 더 섭섭하지 않을까. 잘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잃어버린 것을 다시 찾았을 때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좋아져야 돼. 여기까지 꼭 기억해야 돼. 건강을 찾았습니까? 하나님과 더. 직장을 찾았습니까? 하나님과 더. 기도의 소원을 찾았습니까? 그래서 이루었습니까? 하나님과 더. 음, 여기까지. 네, 제발 부탁 부탁. 직장 없을 때는, 몸 아플 때는, 인생이 고난할 때는 하나님 찾다가 하나님 잊어버리면 다 잊어버린 거. 하나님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린 거지. 하나님을 찾기 위해 다 이렇게 우리의 인생의 초점이 쫙 맞춰져요. 하나님. 모든 포커스가 하나님. 하나님. 사람을 만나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일을 하는 것도 무엇이든지 다 하나님께로. 이거 이게 이것이 바로 뭐예요? 반드시 형제를 도와라. 그래서 형제를 도왔으면은 나도 하나님께, 형제도 하나님께, 여기에 쫙 가야 돼. 음, 여기 꼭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복을 누리고 장수하게 돼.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여튼 더, 더, 더. 여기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이 형제를 반드시 도와야 되는데 참 기억할 것은 못 본 채 하지 말고, 어? 삼 절에도 어, 어, 네가 형제가 잃어버린 것을 얻었거든 다 그리해서 못 본 채 하지 마. 아이고 뭐 옆에 집사님 알아서 하겠지. 뭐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이렇게 못 본 채 하지 마라. 나 살기도 바쁜데 뭐 저 사람이 내 말도 듣는 것도 아닌데 뭐 이렇게 못 본 채 하지 말라. 못 본 채. 음, 꼭 기억하십시오. 곁들여서 그 반대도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 진짜 우리가 냉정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 할 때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 음, 혹은 시험 들었다. 구십구 퍼센트 아니 백 퍼센트 남을 돕기 위해서 상처받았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도움 받으려고 뭔가 기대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항상 사람을 만날 때 무엇인가 할 때에 못 본 채 하지 않고 남을 돕기 위해서 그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그 모임에 우리가 우리 창조교회에 올 때도 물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지만 성도와 성도가 교제하고 만날 때에 나는 어떻게 하면 저분을 도울까, 여기에 다 관심이 있으면 우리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고 못 본 채 아니할 때에 사실은 시험 들지 않습니다.
꼭 기억해야 돼. 어떻게 하든지 내 형제를 반드시 나는 돕고 살겠다. 이것이 복을 누리고 장수하는 첫 번째 비밀이다. 꼭 기억하십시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대강령이에요. 하여튼 다른 것은 다 못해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이 하나님의 최후의 우리에게 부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려면 이웃을 꼭 돌봐야 돼. 그래서 복 받을 사람은요, 어떤 사람인가? 내 주변에 도움을 받은 사람보다 도움을 베풀 사람이 참 많은 사람. 저는 그런 면에서 우리 성도들이 참 자랑스러워요. 재난기금 다 어려운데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하면 도울까 싶어서 라면도 쌀도 이렇게 갖다 놓고, 목사님 저는 뭘 넣어 이렇게 도울까요? 자꾸 문의하고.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있어서가 아니라 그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자꾸 자꾸 돕고 싶어. 저는요, 우리 교회도 그래요. 물론 뭐 서울 창동교회로 인하여서 큰 도움을 받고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지만 그것으로 감사하고 다시는 우리가 그 어떤 교회로부터 도움받는 교회가 아니라 도움을 베푸는 교회로, 여러분과 저의 인생도 누군가의 도움을 물론 받을 수도 있지만 도움을 베푸는, 영적으로도 도움을 베풀고 물질적으로도 도움을 베풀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도움을 베풀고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여튼 도움을 베풀고 사는 것이 복을 누리고 장수하는 비밀이다. 꼭 기억해요. 꼭. 두 번째로 복을 누리고 이 장수하기 위하여서는 생명을 존중하라. 생명 존중, 생명 존중. 이 생명 존중의 아름다운 사상을 성경 본문 오늘 육 절에는 길을 가다가 나무나 땅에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 알을 품는 것을 보거든 어미새와 새끼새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새는 놓아두고 새끼새는 취하라. 그래서 이제 이 유대인들이 지금도 이스라엘 성지 순례를 가보면 아시겠지만 소고기와 우유가 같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우유나 치즈가 나오면 소고기가 나오지 않아요. 소고기가 나오면 우유나 치즈 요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의 이 정식 전통이에요, 전통. 왜? 사실은요, 어미새와 새끼새를 같이 먹어버리면 그 새가 멸종돼 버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질서는요, 사실은 우리 사람들을 사랑해서 두고두고 새나 혹은 짐승을 우리로 하여금 먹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지혜. 다 먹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그래서요, 짐승 혹은 새 새끼 하나라도 생명을 존중하는 것이 곧 우리 사람의 생명을 우리가 유지하고 존중하는 원리예요. 원리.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창세기에서 생육, 번성, 충만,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이거든요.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요. 이렇게 생명을 존중하기 때문에 이 팔 절에 보십시오. 새로운 집을 지을 때에 반드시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오늘날에도 우리나라가 참 선진국이라고 하는데도 뜻밖의 이 공사 현장에 재난이 참 많습니다. 안전장치를 충분히 하지 않고 공사 현장에 뭐 이렇게 난간 같은 데에다가 그물이라든지 이런 걸 설치하지 않아서 안타깝게도 참 많은 사람들이 해마다 생명을 잃거나 혹은 중증 장애를 앓게 돼요. 네, 이름하여 뭐 비정규직 혹은 뭐 이 업체에서 또 다른 업체에 이렇게 위험한 일들을 늘 막. 그래서 지난번에도 그 누군가 박용균 씨인가요? 뭐 이런 참 어려운 일들이 많아요. 우리 사회에 부끄러운 부분들이죠. 음, 일하는 사람도 일을 맡기는 사람도 서로가 생명을 존중하는 이 마음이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됩니다. 이건 너무 중요해요. 내 자신도 그렇지만 내 다른 사람, 나는 위험한 일 안 되고 저 사람은 위험한 일 해도 된다, 이런 마음들. 그래서 이스라엘은 우리로 말하면 슬랍으로 하죠. 지붕 옥상을 평평하게 하고 사방에 꼭 난간을 설치해서 특별히 집을 지은 사람은 알겠지요. 그러나 짓지 못한 사람들이 혹시 올라오거나 특별히 어린 아이들은 잘 분간을 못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다른 사람에게 위험한 일이 되지 않도록. 이건 정말 조심합니다. 우리에게는 사실은 믿음 생활할 때 우리 교회 안의 공동체에서는요, 이 믿음의 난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것은 위험한 일, 내가 해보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교회 봉사를 하고 예를 들어서 성전을 청소한다든지 주방에서 일을 한다든지 혹은 땀 흘려 수고한다든지 여러 가지 할 때마다 위험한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이런 일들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이 위험을 당하지 않도록 서로 잘 정보를 나누고 의견을 나누어서 그리고 그 일을 함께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도 귀한 일이에요. 이런 마음이 바로 생명을 존중하는 것이다.
그래서요, 이 생명 존중으로 우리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게 되는 것은 이 생명 존중으로 악한 문화를 배격한, 음, 특별히 오늘날에는 이 세상이 정말 유혹이 너무 많고 우리가 믿음 생활하기에 참 어렵거든요. 이럴 때 이렇게 안전지대를 다 이렇게 지켜주는 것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아니 믿음의 앞선 자들이 꼭 해야 할 일이에요. 꼭 해야 할 일. 이 생명을 존중하는 것, 이것이 복을 누리고 장수하는 일이다. 세 번째로는 정결하라. 우리가 정결해야. 그러니까 복을 누리고 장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라, 생명을 존중해라, 정결하라. 정결하라 이 말은 거룩이고 거룩은 구별 아니겠습니까? 오 절에 보십시오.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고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다. 남자 옷을 여자가 입고 여자 옷을 남자가 입는 것은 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동성애, 동성애. 여자가 남자처럼, 남자가 여자처럼. 이 동성애 하는 것은 복을 누리고 장수할 수 없다. 왜냐하면은요, 이 동성애는 결코 후손을 볼 수 없습니다. 예, 오늘날 한국에도 우리 한국을 참 좋은 나라인데 안타까운 것은요, 이 에이즈 환자를 위해서 국가에서 전액 무료 치료, 치료해 줍니다. 불쌍하니까. 그러나 이 에이즈의 칠십팔 퍼센트가 남성 동성애자들로 이 생겨난다는 것. 참 가슴 아픈 현실이에요. 하나님 앞에서요, 우리가 정결하는 것이 창세기의 생육 번성 충만의 축복의 근본 뿌리가 여기에 있어요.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것이 사실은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 복받는 비결이에요. 그래서요, 이 누에는 뽕잎을 먹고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것이 우리가 사는 길인데, 성도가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의 문화를 먹고 살면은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후손이 잘 되는 길은 하나님의 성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교훈으로 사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은. 또 좀 보십시오. 왜 정결해야 되는가 하면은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에 보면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두 종류의 다른 종류의 포도를 이렇게 심다 보면은 열매를 익어야 할 때 익지 못하고 또 다른 것들과 같이, 예를 들어서 벼 혹은 보리에 같이 심어 놓으면은 익은 것은 익은 대로, 안 익은 것은 안 익은 대로 추수 때에 수확 기간이 적절할 때에 추수를 하고 수확을 해야 되는데 이게 서로 섞여 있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니까 수확량이 뚝 떨어진다. 뚝 떨어져. 심지어요, 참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것이 여기 이런 말씀이 나와요. 십 절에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결이라 이 말은, 한 결이라 이 말은 소나 혹은 말을 두 마리를 한 결이라고 그래요. 근데 소하고 나귀를 같은 멍에를 매서 같이 쟁기를 질을 하지 말라. 이것은 이제 과학적으로는 소와 나귀가 서로 덩치가 다르고 힘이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농사하고 밭을 가는데 힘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쪽으로 자꾸 쏠리기 때문에. 그리고 소와 나귀가 아 서로 맞지 않으니까 이 일의 능률도 오르지 않고. 이제 거기에요, 더욱 기가 막힌 것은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좀 찾아보았으면 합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구 절부터 좀 볼까요? 레위기 십구 장 십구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그랬습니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라. 예를 들면 말과 당나귀를 교미를 시키면 노새가 생겨요. 근데 노새는 번식이 안 됩니다. 번식이. 그러니까 그만 그러다 보면 번식이 안 되니까 그 종자가 다 멸종돼 버리고 말지 않겠습니까? 음, 이런 것. 또 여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라. 이 말은 영적인 의미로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는 것. 이 옷은 우리의 생활을 의미하거든요. 운동할 때는 운동복, 외출할 때는 외출복. 그런데 이 두 재료로 하나님과 세상의 쾌락주의, 물질주의, 세상과 타협하는 신앙에 포기하는 이런 모습들을 얘기하고 있다. 기형의 레위기에 왔으니까 이십이 장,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도 우리 한번 같이 마저 보고 가면 좋겠어요. 이십, 이십이 장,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라. 이 말씀도 우리가 아까 보았던 종족을 번식하기 위한 것.
또 기억하고, 이 레위기 십구 장 십구 절을 신약에 오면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레위기 십구 장 십구 절을 고린도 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고린도 후서 육 장 십사 절 우리 한번 가보십시다. 고린도 후서 육 장 십사 절에 가보면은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기 이 정결해야 될 것을 우리가 세상과 혼합하여 살서는 복을 누리고 장수할 수 없다, 없다. 우리는 자꾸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세상을 버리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욕심, 아니 우리의 이 땅에서의 만족을 자꾸 추구하는 것. 결국은 그것이 우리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는 길을 막고 있다, 막고 있어. 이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살아야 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이 절에 가보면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에 네 귀에 술을 만들지 말라. 네 귀퉁이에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작은 뽕이라고 그럴까요? 그것들을 다 이렇게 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옷에는 얘기하는데, 이건 뭘 의미하는가 하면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작은 그 리본 같은 거 하나 더 달아서 하나님이 내가 어디를 가든지 보고 있고 함께 한다는, 또 이 뽕 같은 것은 이, 이 옷의 이 끝 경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함께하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의 삶의 경계를 정한 것을 여기 너희가 입는 겉옷에 네 귀에 술을 만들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사람을 만나는 것도 구별되고 우리가 하는 일들도 구별되고 우리가 하는 또 우리가 먹는 또 우리의 생활의 모든 것에 이렇게 구별된 것이 결국은 복을 누리고 장수하는 길이다. 사실은 오늘날에도 우리가 건강을 다 꿈꾸잖아요. 건강하기 위해서는 아주 기본적인 원칙이 있어요.
적당한 운동, 우리 몸에 좋은 음식, 충분한 휴식, 스트레스를 잘 극복하는 우리의 마음가짐, 이런 것들은 사실은요 다 이렇게 구별이에요. 구별, 구별. 그 중에 저는 우리가 정말 우리의 심령 심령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고 명령을 따라 다 살아가는 것, 이것이 정말 우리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을 누리고 장수하라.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참으로 형제를 반드시 도우라. 우리는 서로 지켜주고 서로 하나님의 언약의 공동체인 것, 그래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형제를 돕고 생명 생명을 존중히 여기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스스로 참 구별되고 정결하게 사는 것이 진정 복을 누리고 장수하는 비결인 줄 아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좋은 계절에 우리로 하여금 좋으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좋으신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주신 말씀 따라 우리가 살아서 복을 누리고 장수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가정, 사랑하는 자녀들, 손자, 손녀들 은혜와 복으로 지켜주시고 우리의 사업장마다 하나님 돌보아 주시고 우리의 영적으로 육적으로 강건하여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제단을 통하여 하나님과 늘 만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제단이 축복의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제단이 주의 사명을 감당하고자 귀한 일꾼들을 세우려 하오니 합당한 일꾼을 세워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